오프라인 팬미팅도 할 예정이 있을까요? 팬미팅을 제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지 않나요? 물론 있죠. 뭐 시간과 타이밍 같은 것들이 잘 맞는다면은 너무 하고 싶죠. 네, 사인회나 뭐 그런 거라도 작게나마 이렇게 하면은 좋은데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 대신에 브이라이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걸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떡볶이 대 김치볶음밥. 김치볶음밥. MBTI 알려달라는 글이 되게 많네요. 하지만 MBTI는 비밀로 붙이겠습니다. <laughs> 그걸로 저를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. 초록색이나 빨간색 염색하실 예정 있으세요? 너무 하고 싶죠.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저는 배우인지라 <laughs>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부끄럽네. 연기를 해야 되니까 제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저야 뭐 너무 하고 싶죠. 고3 힘내라고 응원해주세요. 힘내세요, 힘내세요. 그러니까 이제 고3이라는 거죠. 이제 올해 수능을 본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다른 데서 외적으로 이제 스트레스 받는 게 좀 줄어들면 좋겠네요. 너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민트 초코 안 좋아해요? 민초 안 좋아해요. 경희대 사자상 올라간 기분 어때요? <laughs> 그 사진이 도대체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어요. 즐거운 기억이었습니다.